이 조합이 최고입니다 라는 공략은 아닙니다. 다만 활용 빈도가 높은 쿠키들로만 조합했기 때문에 따로 쿠키를 키우지 않아도 나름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소개하려고 가져왔습니다. 먼저 전투 특수 조건부터 소개하면 레벨과 스킬 팔십 적용, 보물 십이 강 적용입니다. 그래서 초심자분들이 굳이 지금 당장 키울 예정이 없던 쿠키를 레벨업 하시거나 스킬을 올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보물도 십이 강 적용이기 때문에 무공비급이랑 시계는 에픽을 껴주시면 됩니다. 또한 공략 정보를 보면 기절을 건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절 면역을 가진 슈크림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 초심자분들도 슈크림은 꼭 마탕 일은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버프를 십 레벨씩 찍으면 공쿨 치약을 삼십 퍼센트씩 올릴 수 있습니다. 보물은 무망시이며 망토는 크렘과 트위즐이 받도록 공격 속도가 높아야 합니다. 의적은 초코칩에 공격력이 높으면 좋습니다. 레몬은 라즈에 피증이 높으면 좋습니다. 트위즐은 랜덤 효과에서 치약이 뜬다는 가정하에 라즈가 좋고 치약 없이 가신다면 삼 라즈 이 애플 껴주시면 됩니다. 저는 공속 비스킷 꼈을 때 데미지가 괜찮았습니다. 쿨타임도 높으면 좋습니다. 크렘은 라즈베리의 공격속도가 일 순위, 이 순위로 공격력이나 쿨타임 추천드립니다. 슈크림은 애플젤리의 쿨타임 추천드립니다. 자동 켜주시고 슈크림으로 공격력 올려주고 의적 사용, 후에 레몬, 트위즐, 크렘 순으로 눌러주시고 계속 쿨타임 되는 대로 예약 걸어주시면 됩니다.